학습활동 시작할게. 자, 이십육 페이지 보면 아주 이쁘게 그림으로 내용이 정리되어 있지, 그지? 그건 한번 보시고 이십칠 페이지 갈게. 자, 줄거리 파악부터 해보자. 자, 줄거리를 그림과 글로 정리했대. 세 번째, 다섯 번째 그림이 없네. 니네가 한번 이쁘게 그려, 그려서 넣어봐. 자, 첫 번째, 미옥에게서 답장 받았지, 그지? 편지를 받던 날 누굴 만나? 일가 아저씨를, 과수원에서 볼일 보고 나오는 일가 아저씨를 만나지, 그지? 그리고 이 번 아저씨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자, 아저씨 얘기를 듣느라 나, 나는 미옥의 편지를 읽지를 못해요. 읽을 시간을 갖지 못하고. 그리고 바로 읽었어야지, 그지? 그리고 세 번째, 미옥이 나에게 보낸 편지를 엄마가 제대로 간수 안 한다고 압수했지, 그지? 압수해간 일을 갖다가 아버지가 갈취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엄마와 아버지가 크게 다투고, 여기서 그 다툴 때 내가, 나는 내적 갈등을 하지, 그지? 그리고 아버지와 다툰 사건을 계기로 엄마가 집을 나갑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뭐야? 근본적인 원인은 아저씨지, 그지? 그리고 자, 엄마가 돌아오는 날 아저씨가 떠나고요. 열일곱 살, 일 년이 지나서 열일곱 살 된 나는 떠나간 아저씨를 떠올리며 그 아저씨의 외로움에 눈물을 흘립니다. 뒤로 넘겨주세요. 자, 이 소설의 주제를 파악해보자. 주제는요, 엄마와 아버지가 갈등하게 된 원인 보자. 자, 미옥이 나에게 보낸 편지를 엄마가 압수한 것을 가리켜 아빠가 어떤 단어를 쓰면서 비난했니? 갈, 갈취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비난했지, 그지? 그럼 이걸 보고 엄마 아버지의 갈등을 보고 나가 생각하는 갈등의 진짜 원인은 나, 나는 아저씨가 오래 집에 머물러서 그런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 번, 자, 일의 사건이 어떠한 결과를 불러왔어? 일의 사건이 어, 다툰 게 엄마가 집을 나간다. 그래서 아저씨가요, 미안해하고, 그리고 집을 아저씨가 떠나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일, 이를 바탕으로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소설의 제목과 연관지어. 소설의 제목은 일가지, 그지? 그런데 일가를 친척을 친척답게 대접하지 않지, 그지? 그러니까 일가인 아저씨를 어떻게 부담스러워하지, 그지? 그리고 아저씨 때문에 갈등 겪는 동안 일가답지 않은 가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보여줌으로써 일가 친척의 의미가 퇴색되어, 대, 퇴색하고 있는 현대사회의 모습을 뭐하고 있니? 비판하고 있다.
자, 말하는 이, 말하는 이가 여기서는 작가 아니야. 작가 아니고요. 작가가 만든 허구적 인물 누구니? 허구적 인물 나. 한이창이지, 그지? 자, 나는 사춘기 청소년이야. 그리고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야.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니까 엄청 자기 내면을 잘 드러낸다. 그러니까 드러내지 않는다는 맞지 않고, 나는 엄마 아버지의 심리를, 엄마 아버지의 심리는 추측해야지. 왜? 엄마, 나는 내 심리는 잘 나타낼 수 있지만 엄마 아버지의 심리는 엄마 아버지의 말과 행동을 보고 추측할 수밖에 없지. 그지? 그러니까 이, 어, 다른 사람의 심리는 다른 인물의 심리는 추측, 추측해야 된다. 나는 아저씨를 계속 몰상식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나중에 일 년이, 일 년 후에는 어떻게 해요? 아저씨의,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하지, 그지? 외로움을 공감한다. 외로움에 공감. 그 다음에 나가 성장하면서 변화, 겪는 변화를 파악하자 그러는데, 처음에는 아저씨가 오래 있는 거 불만스러웠지. 그리고 엄마, 아버지, 아저씨 때문에 싸웠다고 생각하는데, 어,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하네. 일 년 지난 후에. 그지? 그럼 나는 그만큼 나는 다른 사람의 외로움을 파악할 수 있을 만큼 성장했다. 그래서 이 소설이 성장소설이다. 뒤로 넘길게. 자, 일, 이를 바탕으로 작가가 보거나 말하는 이로, 작가가 보거나 말하는 이로 왜 나를 설정했을까? 나로 설정한 까닭 보자. 왜 청소년이 나를 생, 어, 청소년이 나가 사건을 전달하게 했을까? 자, 현대사회 사회를 어떻게 비판한다? 간접적으로 비판한다. 그리고 나의 정신적 성장을 보여줌으로써 이 가족, 우리 가족만 이런, 이런 이기주의, 아저씨의 슬픔에 외로움에 공감하잖아, 그지? 그러면 이 이기주의도 극복할 수 있는 극복 가능성을 제시하기 위해서이다. 그리고 여기는 관점이지. 보는 사람의 관점이 다를 수 있다고. 자, 다음 카드 중 하나를 골라 보거나 말하는 이를 바꾸어 이 소설의 일부를 써보자 했는데, 처음에는 엄마, 아버지, 엄마와 아버지가 싸우는 소리를 우연히 듣게 된 아저씨. 아저씨는 뭐라고 했네. 어, 내가 너무 오래 머물었구나. 나는 일가의 정을 나누고 싶었는데 내 욕심이 지나쳤나 보다. 섭섭히, 아, 섭섭한 마음은 크지만 이 집의 화목을 위해서 내, 나는 떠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러면 두 번째, 엄마와 싸운 후 배나무 아래서 아저씨와 이야기를 나누는 아버지의 관점. 아버지의 관점 보면 형님과 대하는 내내 마음이 불편하겠지, 그지? 아내의 마음을 모르는 것도 아니지만, 자, 일가라며 찾아온 형님을 박대할 수 없어. 우리 부부의 싸움, 싸움을 들었는지 술을 들이키는 형님의 모습이 더욱 쓸쓸해 보여. 이거는 아저씨, 아버지의 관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새벽에 돌아왔지. 엄마가 집 나갔다가 그때 뭐야, 아저씨를 개찰구에서 봤다 그랬지, 그지? 그러면 개찰구에서 마주친 엄마의 관점에서 보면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일가라는 손님이 개찰구를 빠져나가는 걸 보았다. 나 때문인가? 생각 들겠지. 미안한 마음 들겠지. 그런, 그래도 고생 생각하면서 한편 시원한 마음이겠지. 그게 엄마의 관점이야. 옆에 문제 다 풀 거야. 뒤에 다 하고. 학습활동 이제 뒤에, 아, 되게, 아, 재밌는 시간 하나 나와. 볼게. 자, 말하는 이와, 말하는 이 화자지, 그지? 민지의 관점 차이를 우리는 봐야 되고요. 민지가 하지 못한 말을 찾고, 말하는 이가, 말하는 이가 민지에게 하지 못한 말을 찾고 그 이유 추측해 본다. 그리고 자, 말하는 이의 태도나 시의 주제가, 주제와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 말하는 이의 태도가 시의 주제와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우리 한번 살펴보자. 민지의 꽃. 자, 정희성. 자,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청오산, 청옥산 기슭. 아주 깊은 산골이네. 깊은 산골에 자, 덜렁 집 한 채 짓고 살러 들어간 제자를 찾아갔다. 제자가 어, 시골로 들어가 살기로 했나 봐. 그래, 거기서 만들고 거기서 키웠다는 다섯 살 딸 민지, 제자의 딸인가 봐. 그러면 얘가 굉장히 어떤 존재냐면 어, 깊은 산골에 사는, 자, 산골에 사는 민지인데 굉장히 순수한 존재야. 민지가 아침 일찍 눈 비비고 일어나 저보다 큰 물뿌리개를 나한테 들리고, 자, 나랑 같이 물 주러 가는 거야. 질경이, 나신게, 토끼풀, 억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잡초풀이잖아, 그치? 예, 풀들에게 물을 주면 화자는, 화자 말하는 사람은 이걸 풀이라고 그래요. 풀. 풀이라고 보고요. 근데 민지는 이런 그때 물 주며 잘 잤니? 인사를 하는 것이다. 어, 너무너무 귀엽다. 굉장히 순수한 모습이네. 순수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게 뭔데 거기다 물을 주니? 이렇게 누가 화자가 물으니까, 화자가 물으니까 꽃이 하고 민지가 대답을 해요. 민지의 대답이지. 그러면 화자의 물음, 민지의 대답. 대화로 이루어져 있네. 대화는 뭐 준다? 생동감을 느끼게 해준다.
자, 그건 잡초야 라고 하려는 말, 그건 잡초야. 자, 그건 잡초야. 이게 이제 화자가 하려는 말이야 라고 말하려는 내 입이 다물어졌다. 왜? 순수한 마음을 지키고 싶지. 질경이 나신 게 토끼풀 억새는 화자는 풀 또는 잡초라 보고, 민지는 뭐라고 보니? 꽃이라고 보지, 그지? 이 두 개의 관점이, 관점의 차이가 나타났네. 대조되네. 그지? 자, 내 말은 왜 이렇게 입이 다물어졌냐면 내 말에 때가 너무 많이 묻어 있대요. 이게 입이 다물어진 이유지, 그지? 때가 어떤 때? 세상의 때, 세상의 속세 전인데 이거 쓸모없는 건 다 잡초야. 이런 때가 묻어, 묻어 있는 거야. 천지와 귀신을 감동시키지 못, 시, 감동시키지 못하는데 꽃이 하는 그의 말 한마디가, 자, 꽃이 하는 그의 말 한마디에, 자, 순수하고 이 맑은 말에, 맑은 말을 듣고 나는 깨달은 거야. 내가 너무 세상 때에 어, 묻어있구나. 이거 뭐야? 뭐라 그래? 우리 성찰, 자기를 돌아본다고 성찰이라 그러지, 그지? 말 한마디가 풀잎의 풋풋한 잠을 흔들어 깨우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민지는 순수한데 나는 순수하지 못하다. 왜 순수하지 못하냐? 나는 세상에, 세상의 때에 쩔어 있기 때문이지. 쩔어, 쩔어. 좀, 좀 표현을, 적당한 표현이 아니, 젖어 있기 때문이다. 그지? 요거는, 자, 자유시고 서정시고 자기의 체험을 바탕으로 자기를 반성하고, 아, 시골스럽지? 향토죠. 자, 운율은 자유시는 다 내재율이야. 제재는 뭐야? 풀하고 민지지, 그지? 그러니까 민지의, 어, 순수한 민지를 통한 삶의 내 삶을 돌아본다는 거야. 민지와 만난 일상적인 경험을 시로 표현했고요. 대화체로 그대로 실었지, 그지? 그래서 생동감을 준다. 자, 그 다음에, 자, 옆에 볼까? 이 번 한번 볼까? 말하는 이가 민지가 하지 못한 말이 뭐야? 그건 꽃이 아니라 잡초야. 이거지, 그지? 왜 말하지 못했을까? 민지의 순수함을 지켜주고 싶고 또, 또 세속적인 때가 묻은 자신이, 자신이 부끄러웠기 때문이야. 자, 말하는 이, 이것도 이의 태도가 이 시의 주제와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보자 그랬지. 말하는 이와 비교하여 민지의 순수한 성격이 강조되고요. 말하는 이가 깨달, 어, 이의 깨달음을 제시하여, 자, 말하는 이가, 어, 나 세상 때 너무 많이 묻었나 봐. 이렇게 하면서 뭐 독자도 같이 돌아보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민지를 바라보는 말하는 이가 굉장히 어떻게 해요? 민지를 순수하고 따뜻하게 바라보지. 따뜻한 시선이요. 바라, 민지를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이 이 시 분위기를, 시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압축 파일 삼십이 쪽 가자. 자, 전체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자, 전체 정리하면 우리 일가는요. 일가는 뭐야? 우리 일가는 단편 소설, 이게 소설 전부 전체 내용이 아니라 단편 소설이고, 자, 성장이 청소년이나 어린아이가 나오면 이건 성장소설이라는 거야. 그만큼 사건을 통해서 어, 이 인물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고요. 비판적이지. 일가 친척의 의미가 쇠퇴해가는 그 현실 사회를 비판하고 제목은 반어적이다. 자, 봄방학 과수원, 시골, 봄방학 할 때 시골 과수원이고요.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고 부분적으로 이 인칭 관찰자 시점이 나타나는데 누굴 관찰해? 아저씨와 엄마, 아빠를 관찰한다. 제제 일가 아저씨고요. 자, 일가의 의미가 점점 사라져가는 현대사회에 대한 비판과 반성. 서술자가 누구야? 청소년이지. 왜? 청소년의 시선으로 가족 이기주의가 만연한 사회상을 비판하기 위해서고. 자, 나가 사건을 겪으면서 성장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지. 순수한 나의 관점에서, 순수한 나의 관점에서 어른들의 세계를 바라보는 거야. 아버지는 제대로 기억도 못하잖아. 그 일가 아저씨 그렇게 반가워하고 잘해줘야, 잘해줘야 된다 하면서, 그지? 그러면서, 자, 주제를 어떻게 해요? 간접적으로 전달합니다. 자, 발단. 내가 미옥에서 답장을 받은 날 아저씨가 나의 집에 찾아오지. 아저씨가 자신의 얘기를 계속해가지고 어때요? 나는 미옥이 편지를 못 봐요. 위기는요. 미옥에게 보낸 편지 보지도 못했는데 이 편지를 엄마가 압수해요. 압수한 거 아버지가 갈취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갈등하게 되고 두 분이 결국 부부싸움 하면서 하이라이트가 뭐야? 엄마가 집을 나가는 거야. 집을 나가니까 아저씨가 굉장히 어떻게 생각해요? 미안해하죠. 결말은 결국 아저씨가 떠나면서 갈등은 해소되고요. 일 년이 지났어. 열일곱 살이 된 나는 그때 아저씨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린다. 우리 정서하고 좀 안 맞지? 뭘 눈물까지, 그지? 자, 일가의 제목, 일가의 의미는요. 일가는 중국에서 찾아온 친척 아저씨를 우리 어떻게 해요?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아저씨 때문에 갈등, 가족 구성원끼리 갈등을 겪어요. 그러면 일가답지 않은 모습, 일가답지 않은 모습이지, 그지? 그래서 친척의 의미가 사라져가는 현대사회의 모습을 뭐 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아저씨의 성격. 자, 아저씨의 성격은 어휴, 완전 스스럼 없지, 그지? 처음 보는 나에게 눈도 찡긋하고, 어, 일꾼처럼 우리 집에서 일하고, 밥과 술을 달라고, 빨래도 해달라고 요구하고, 절을 하지 않은 나에게 핀잔을 줍니다. 자, 붙임성 좋다. 스스럼 없다. 나 넉살 좋다. 그리고 훈련과 훈련, 우리 같은 친척이 굉장히 중요시하고요. 그리고 또 뭘 중요시해? 예의범절, 큰절하라 그러지. 예의범절을 중시하는 인물이다. 자, 엄마와 아버지가 갈등하게 된 원인과 그 결과. 표면적인 이유는요. 자, 미옥이 나에게 보낸 편지를 엄마가 압수한 행동을 보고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어? 갈치라고 했지. 갈치라고 표현했기 때문이고, 자, 이걸 이 사건을 보고 나가 생각하는 근본적 이유 뭐 때문에? 아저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갈등 결과 아저씨가 자책하면서 떠납니다. 그죠? 엄마는 집 나가고, 그래서 아저씨가 자책하고 떠나면서 갈등은 해소된다. 그 다음, 자, 아저씨가 받아들이는 가족의 태도. 아저씨가 집에 찾아오죠. 낯선 아저씨에 대해 기분이 나빠, 나쁘다가 북한 말투를 듣고는, 오, 간첩인가? 이러면서 무서워하죠. 자, 처음에 자기 집 과수원에서 볼일 보고 났다 생각하고 기분이 나빴다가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오래 집에 머물면서 불편하지, 못마땅하지. 아버, 아저씨가 집을 떠난 후는 어떻게 해요? 그 외로움에 같이 외로움을 공감합니다. 눈물 흘리고요. 아버지는 어때? 처음에 반갑게 맞이해요. 그리고 예의범절을 중시하는 아저씨의 눈치를 봅니다. 어, 아저씨의 눈치도 보고요. 아저씨가 계시는 동안 불편함 없이 잘 모시려고 하지만 점점 소홀해진다. 소홀해지는 거 어떻게 해요? 그 안주 보면 있잖아. 말라 비틀어진 어, 그 멸치에 그 고추장, 그것도 밥알이 묻어있는 고추장 갖고 가가지고 안주라고 주잖아, 그지? 그리고 아저씨가 집을 떠난 것에 미안함을 느끼지만 금세 어떻게 있잖아. 그죠? 엄마는, 자, 엄마의 태도는 볼게. 어, 처음에는 손님으로 대접하지, 그지? 그런데 얼굴에 수심이 깔려 있어요. 그리고 아저씨를 몰상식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빨리 집을 떠나기를 바라죠. 그리고 아저씨가 떠난 날 집에 돌아와 여느 때처럼 아무렇지 않은 일 부호기를 하고 있어요. 자, 서술자의 특성과 서술자의 설정 의도 보면 서술자의, 자, 나가 서술자지, 그지? 나 이꼴 작가 절대 아닙니다. 자, 작가는 공순옥 선생님이고요.
아직 판단이 미숙한 사춘기 청소년이고, 그리고 미옥이를 좋아하고 미옥이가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순수한 인물이고 나중에 정신적으로 성장한 인물이지. 이렇게 청소년을 왜 서술자로 어, 선택했냐? 자, 현대사회를 갖다가 순수한 시각으로 간접적으로 비판하기 위해서고, 그리고 나는 나중에 외로움에 공감하잖아, 그지? 나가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하지, 그지? 외로움에 공감하면서 정신적 성장을 하는 것을 보고, 아, 그러면 나중에 이 가족 이기주의도 나중에 극복할 수 있겠다. 가족 이기주의도 극복 가능하겠다는 것을 열어두기 위해서야. 나의 변화와 성장. 일 년 전에 나는요, 미옥과 관계를 끝난 것에 눈물어요. 미옥이 때문에 눈물이에요. 그리고 아저씨는 어떻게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다시 말하면 나, 나의 슬픔, 외로움 때문에 눈물 흘리고 아저씨를 이해 못하지, 그지? 근데 일 년이 지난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나는요, 미옥이를 생각하면 눈물 나지 않아요. 아저씨를 생각하면 눈물이 흐르고요. 아저씨 타인의 외로움에 뭐 한다? 공감하면서 눈물을 흘릴 만큼 성숙했다, 성장했다고 어, 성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 민지의 꽃. 아, 순수한 민지 나왔다. 시적 화자의 태도가 주제, 어, 태도가 주제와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 흔한 풀을 꽃이라고 여기며, 자, 민지는 꽃이라 여기며 가치를 부여한다, 그지? 굉장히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가진 아이야. 근데 시적 화자와 자, 민지는 대조를 이루지, 그지? 흔한 풀을, 자, 어, 흔한 풀을 어, 시적 화자는 풀 또는 잡초라고 여기면서 사소한 것으로 여기지, 그지? 그럼 나는 순수한 게와 거리가 먼 세상에 때가 묻은 사람이야. 민지와 시적 화자를 비교했지, 그지? 그러면서 순, 민지의 순수한 성격을 강조하고 독자가 자기 삶을 한번 돌아보도록 성찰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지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봄으로써 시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문제 샥 다 푼다. 몇 쪽까지? 삼십육 쪽까지 문제 다 풀고요. 문제 다 풀고 오면 선생님이 또 새로운 문제 줄 거예요. 자, 학교에서 안 할지는 몰라도 하나씩 차근차근 우리 짚어나갑시다. 수고했습니다.